여기 잘 봐야 돼. 내 맘 같지 않다는 표현 어떻게 썼냐면 나는 바보 같은 80년대 팝송이 얼마나 좋은데 이 바보 같은 이 싸가지 없는 새끼. <laughs> 자, 미안해. 80년대 팝송 얼마나 좋은 게 많은데 70년대 뭐 비틀즈 이런 거 기가 막힌 노래거든요. 물론 요즘 더 좋은 노래가 많지만 하여튼 이런 것에 여러분 lyrics가 가사잖아. 가사, 가사. 이런 가사를 잊길 원하지만 그렇지만 그것은 어떻게? 내 정신이나 마음은 그것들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떠올리게 한다는 얘기죠. To sickness. To sickness는 뭐야? 질리도록, 토할 정도로 계속 반복되는 거야. 잊어버려야지, 잊어버려야지, 잊어버려야지 라고 하는데. 이해됩니까? 오케이. 이러한 내적 전투는, 이런 내적 전투라는 건 뭐 한 거야? 마음 같지 않다. 하지 말아야지, 잊어버려야지 하는데 계속 자꾸 생각이 난다는 얘기야. 맞죠? 답 나온다. 효율성일까, 빈도일까? 솔직히 앞에는 비슷비슷하잖아. 솔직히 앞에는 비슷비슷해요. 잊어버리려고 한다라는 거야. 그럼 생각을 잊어버리려고 한다는 건 생각을 숨긴다기보다는 생각하지 말아야지, 말아야지, 말아야지. 그러니까 뭐랑 같은 말? suppression 이거 맞죠? 하지 말아야지, 하지 말아야지 하면 계속 반복되니까 빈도수. 즉, repeat frequency. 맞아요? Repeat은 frequency의 연결고리. 찾았나? 오케이. 그 다음에 forget은 suppression. 찾으셨어요? 생각을 잊어버려야지 는 생각을 하지 말아야지, 억압하고 생각하지 않는 것. 그리고 자꾸 반복된다? 그거는 뭐와 같다? frequency와 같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괜찮죠? 오케이.